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야구선수 양준혁 씨입니다. 현재 어쩌다 FC의 양신으로 활동하고 계시죠. 그런 양준혁 씨가 결혼을 한다고 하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공개된 정보를 보면 양준혁 씨와 결혼할 여자친구는 14세 연하이고 인디밴드 출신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는 양신의 오래된 팬이며 다음 주에 방송될 뭉쳐야 찬다에 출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더욱 궁금증이 더 올라가는데요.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의 이슈, 바로 제가 검색을 통해 미리 여자친구의 얼굴을 찾아보겠습니다. 아, 이분은 남남북녀에 함께 참여하신 패스. 아, 이분도 가수 아니신가? 패스. 김세종 씨도 아니시겠죠. 당연히 패스. 김규리 씨네요. 패스. 아니시겠죠? 이찬원 씨네요. 죄송합니다. 진짜 실제 얼굴은 다음 주 뭉쳐야 찬다에서 공개하신다고 하니 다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이슈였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